안녕하세요 여러분, 바이씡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보여드릴 거는 영어 소문자 필기체를 쓰는 방법을 보여드리고, 그리고 제가 연습한 방법을 알려드리고 그걸 이용한 다꾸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요즘 그 다꾸 스타일이 약간 바뀌어가지고 글 쓰는데 집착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. 보시면 영어 필기체를 좀 다양하게 쓰고 있는 편이에요. 특히 영어 필기체 중에서도 소문자를 위주로 좀 많이 쓰고 있는데, 이렇게 캘리가 종종 들어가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캘리를 어떻게 연습을 했느냐, 어떻게 쓰느냐, 그 손 좀 나 떼달라 등등의 그런 말씀들이 있어서 그 연습 과정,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이 영어 소문자 알파벳을 쓰게 되었는지, 연습을 어떻게 했는지를 좀 보여드리고 이제 그거를 써서 이용한 다꾸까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. 우선 저는 처음에 캘리를, 그러니까 영어 소문자를 연습을 할 때 뭣도 모르고 시작을 해가지고 당연히 이 캘리그라피 펜이 있어야 되는 줄 알았어요. 그래서 다이소에서 이거를 사서 이 붓펜으로 연습을 되게 많이 했는데, 이런 식으로 이게 진짜 어려워요. 초보분들은 필압 조절하는 게 정말 힘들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게 도움이 안 돼. 처음엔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다음부터 바꾼 게 이렇게 그냥 일반 볼펜으로 연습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일반 볼펜으로 막 못 쓰는 노트 보인다 싶으면 이렇게 막 낙서하듯이 연습을 했는데, 처음에 연습할 때는 꼭 이렇게 선이 있는 노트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우선 제가 A부터 끝까지 한번 써볼 텐데, 연습은 저는 모나미 펜으로 했습니다. 모나미 펜이 가격도 저렴하고 특히 이 1.0 펜이 부드럽게 잘 써져요. 대신에 똥이 좀 나오죠. 똥은 중간중간 처리해가면서 <laughs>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네요. 그러면은 일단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제가 선이 있는 곳에 연습을 하기 추천드리는 이유는, 알파벳이 그래도 원래 이 정자 알파벳이 각자의 크기가 있는 아이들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 크기를 어느 정도는 맞춰가면서 연습을 해야 나중에 응용을 하더라도 알아볼 수 있는 글씨를 쓰게 되기 때문입니다.
이렇게 알파벳 소문자 같은 경우는 검색을 해보시면 노트에 이렇게 따라 쓸 수 있는 게 많이 나오거든요. 그걸 하나 프린트를 하셔서 계속 무작정 이렇게 따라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생겨 먹은 애들, 이거 생겨 먹은 애들, 이거를 그림처럼 익숙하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 응용을 하는데, 응용은 일단 제가 F까지 다시 한번 써볼게요. 원래 이게 소문자예요. 이렇게 돼 있는 애들을 이제 그 범위를 벗어나게 연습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C는 뭐 더 작게 적는다든지, D는 여기 더 작고 여기 더 크게 한다든지, E는 좀 더 뻗치게 적는다든지, F는 이런 식으로 적는다든지. 그 다음에 하시는 일은 이게 이제 연습이 끝나면 그 다음에는 원래가 캘리라는 게 밑으로 내려가면 필압이 더 생겨서 굵어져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이 볼펜으로는 필압까지 표시를 못하니까 내가 쓴 글씨에서 압력을 더 받아서 굵어질 것 같은 곳 덧칠을 해줍니다. 이렇게 보통 위에서 아래로 가는 획에만 덧칠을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뭔가 더 있어 보이는 글씨가 나와요. 그럼 제가 이거를 응용을 해서 유튜브를 한번 써볼게요. 저희 원래 글씨는 이렇게 쓰거나 아니면 이렇게 썼겠죠? 그럼 이거를 일반 필기체로 바꿨을 때 이렇게 되겠죠? 그럼 이걸 한 번 더 응용했을 때 얘를 한 번 더 응용하면 이런 식으로 뭔가 점점 있어 보이는 글씨가 되어가는 거예요. 이렇게 연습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시는 게 이 붓펜을 쓰는 거예요. 다이어리를 쓸 때 가장 많이 영어 필기체를 쓸 수 있는, 그러니까 이용할 수 있는 곳은 요일을 쓰는 거잖아요. 제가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요일을 캘리로 쓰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월요일, 원래는 필기체가 막 이어지게 한 번에 써야 되는데 아직 초보기 때문에 굳이 이거는 막 다 이어서 쓰실 생각을 하지 않으셔도 돼요. 따로따로 쓰면서 이렇게 좀 붙여서 써서 그냥 붙어서 그러니까 이어져 보이게만 쓰면 되는 것 같거든요. 연습을 해서 능숙해지고 전문가처럼 쓸 수 있게 되면은 그때는 막 한 번에 쓸 수 있을지 몰라도 저도 이거를 한 번에 막 이렇게 이어서는 다 못 써요. 그러니까 아직 저도 초보고, 그리고 제가 이걸 누구한테 배운 게 아니고 혼자서 독학으로 막 끄적거리면서 하다 보니까 이게 맞는지 사실 잘은 모르겠지만 저는 이렇게 쓴다는 점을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썼어요. 그러면 이렇게만 써도 되고, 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내려가는 부분을 조금 더 두껍게 표시를 해서 젖는 것처럼 보이게 이렇게 덧칠을 해주면 조금 더 있어 보이는 글씨가 그려집니다. 얘 같은 경우도 저 연습할 때 막 인터넷 엄청 찾아보고 또 유튜브 영상도 많이 봤는데 그렇게 한 번에 많은 실력이 늘질 않더라고요. 이게 엄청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게 맞고, 그리고 또 많이 봐야 되는 것 같아요. 글씨를. 영어로 어떻게 쓰여져 있는지, 또 어떤 포장지나 이런 데 적혀 있는 그런 글귀 같은 것도 한번 따라서 써보고, 긴 문장도 계속 이렇게 써보고, 시간 날 때마다 이면지 같은 데다가 낙서하는 것처럼 많이 썼거든요. 그래서 조금 나아졌지, 저도 지금 아직 완벽하게 잘 쓰지는 못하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사실 저는 쓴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그린다고 생각하지. 근데 캘리가 원래 그림이니까. 그러면은 요걸 바탕으로 해서 오늘 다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